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삼월 칠일 새벽이 됐습니다. 전원책입니다. 올해는 몸이 아파서 시작을 한 한 해 했는데 그래서 이제 시간이 더 빠르게 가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격동의 시간이 지나고 있습니다. 단언컨대 이 모든 것은 문재인 정권이 헝클고 그리고 뒤죽박죽으로 만들어버린, 그래서 이 나라의 모든 것을 다시 돌려놓는 작업입니다. 윤석열 정부 정말 바쁩니다. 정말 문재인 오 년 나라를 엉망진창으로 만들었습니다. 나라가 엉망진창이 되었습니다. 우리 사회 모든 곳을 설익은 이념으로 무장한 홍위병들이 점령했습니다. 주변을 한번 둘러보십시오. 모든 곳이 그렇습니다. 공공의 영역은 모두 홍위병들이 앉아 있습니다. 겉은 멀쩡한 조직들이 속으로 썩어 들어갔습니다. 시민단체부터 사법부까지 설익은 홍위병들은 지금도 넘쳐납니다. 그 모두를 솎아낼 수도 없습니다. 너무 엄청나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자신들이 속았다는 걸 깨달을 때에야 자정의 기회가 오겠죠. 자신들이 속았다 언제 깨달을까요? 어쩌면 죽을 때까지 자신이 속았다는 걸 알지 못하고 시간을 보낼 수도 있겠죠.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바로 교육 때문입니다. 이 교육의 문제는 두 가지로 요약됩니다. 하나는 경쟁을 도외시한 평준화, 또 하나는 커리큘럼. 학교의 평준화는 참 모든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학교의 평준화를 찾다가 학급의 평준화가 되지 못하면서 학교에는 일진이라는 것이 만들어졌습니다. 거기다가 남녀공학은 학력 수준 전체를 떨어뜨렸습니다. 또 하나는 우리나라의 정말 맹점, 커리큘럼이 변화가 없다는 겁니다. 상팔년도 시대 커리큘럼이 아직도 유지되고 있습니다. 필요한 것은 가르치지 않고 필요 없는 것은 가르친다. 어떻습니까? 한번 제대로 토론을 한번 해볼까요? 우리 사회는 잘못된 교육으로 폭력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졌고 그리고 비리에 대한 혐오감이 사라졌습니다. 민주주의에 대한 교육조차 제대로 되지 않은 겁니다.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 이런 편법주의가 판치는 사회가 된 것입니다. 조폭이 재벌이 된다는 게 말이 됩니까? 하긴 사기꾼과 진배 없는 자범들이 대통령을 넘보는 세상이 되었으니 말입니다. 그런데 세상은 이제 조금씩 바뀌고 있습니다. 이월 이십칠일 오후 국회 본회의 체포동의안 부결 직후에 이재명은 아마도 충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무엇보다 종말이 다가왔다는 공포심을 느꼈을 것입니다. 이재명은 자신의 윤석열 대통령의 정적이 되고 더 나아가서 와이에스디제이 같은 핍박받는 정치인으로 만드는 것이, 민주화 투사처럼 되는 것이 자신이 살아남아 사 년 뒤에 황홀한 대권을 쟁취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대권 자체를 소명의식으로 쳐다보지 않고 그걸 하나의 화려한 권력으로만 생각한 겁니다. 그러니 그 설계는 처음부터 어긋났습니다. 제가 이 방송에서 몇 차례 말씀드린 바처럼 이재명은 결코 정치범이 될 수 없는 자범에 지나지 않는 범죄자입니다. 정치범의 반대말은 자범입니다. 한동훈의 말을 빌리자면 지방자치 권력이 토세력과 벌인 비리인 것입니다. 이번 국회 본회의 체포동의안 부결은 구 개월 전에 그가 그의 무대에 있던 성남 분당 대신에 엉뚱하게도 인천 계양을까지 가서 굳이 국회의원이 되려 했던 이유가 바로 방탄조끼였음을 우리 모두에게 다시 한번 상기시켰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재명은 감옥에 가지 않기 위해서 국회의원이 된 겁니다. 이재명은 구속만은 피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범죄를 저지른 자는 자신의 죄가 무엇인지 누구보다 잘 압니다. 특히 법률가일 때는 더 말할 필요조차 없습니다. 이재명이 미치지 않은 이상 자신이 대장동 게이트에서 받는 혐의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 법정형이 얼마인지 아마도 처단형까지 모를 리가 없습니다. 성남에프씨 후원금 사건이 왜 삼자 뇌물죄가 되는지, 그리고 그 형량이 얼마인지 모를 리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에게는 시간이 필요했고 정치적 타협이 절실했습니다. 살아나고 싶다. 정치적으로 어떻든 윤석열 대통령과 타협을 해서 나는 살아나고 싶다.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에게는 그게 통하지 않았습니다. 이재명과의 정치적 타협은 이제 불가능해졌습니다. 우선은 그가 저지른 범죄가 너무 광범위한 데다 그가 지금까지 해온 면피용 언행이 이미 선을 넘었습니다. 대통령 보고 깡패라고 말한 사람이 바로 이재명입니다. 이날 표결 결과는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대로 재석 이백구십칠 명 중에 찬성 백삼십구 명, 그리고 반대 백삼십팔 명, 무효 열한 명, 기권 아홉 명.
자, 체포동의안은 부결이 됐지만, 그래서 이재명은 살았지만 예상보다 훨씬 많은 당내 이탈표에 이재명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마 친명계도 이런 최악의 결과를 예상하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표결하는 날 아침 라디오에 나왔던 친명계 의원들은 아주 낙승을 장담했습니다. 박주민은 부결표가 백칠십 표 이상 나온다고 말했고, 친명계 좌장으로 불리고 있죠. 정성호는 구속영장 청구 자체가 부당하다는데 상당히 공감대가 있다면서 이탈표가 많지 않을 거라고 자신했습니다. 그러니까 백칠십 표는 나온다고 본 겁니다. 김의겸도 부결이 틀림없다면서 무효표나 기권표, 다시 말해 반란표가 나올 가능성은 전혀 없다고 말했습니다. 친명계는 예행연습으로 치렀던 노웅래 체포동의안 때 부결표 백육십일 표를 넘는다는 것을 아무도 의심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적어도 백칠십 표는 나올 것이라고 보았죠. 그도 그럴 것이 민주당은 백육십구 석, 이 중에서 비명계 좌장 노릇을 하던 서른 의원조차 이번만은 부결을 해야 된다, 이번만은 부결이라며 당내 총의를 모았던 것입니다. 그들의 예상은 민주당 전원 백육십구 명에 그리고 기본소득당 한 명, 그리고 민주당 출신 무소속 일곱 명 가운데 양향자를 제외하고 또 길서간 김홍구를 제외한 다섯 명을 합쳐서 부결표는 백칠십육 표였습니다. 그러니 부결표가 백칠십 표가 넘는 것은 당연한 체면치레였습니다. 백칠십 표는 무조건 넘는다. 잘만 하면 백칠십 표 후반대까지 간다. 표결 전날까지 의원들과 스킨십을 늘렸던 이재명은 압도적 부결에 대한 자신감 때문인지 오전 최고위원회의를 주재하면서 정순신 변호사 아들의 학폭 문제를 언급하고 그리고 인사검증 실태조사단 구성을 예고했습니다. 윤석열 정부를 공격을 한 겁니다. 그는 윤석열 정권 검증 기능이 완전히 작동 불능 상태라면서 인사가 만사라는데 이 정권의 인사는 온통 망사다, 이런 식의 표현으로 공격을 했습니다. 이때만 해도 이재명 대표는 정말 유유만만했습니다. 어쨌든 결과는 우리 모두의 예상을 벗어나서 체포 동의에 무려 백삼십구 명, 그리고 반대는 백삼십팔 명, 문제는 무효표 열한 명, 그리고 기권 아홉 명, 이 스무 명 역시 누가 보더라도 민주당이 반란표라는 데 있습니다. 도대체 본회의 표결을 앞두고 의원 백육십구 명 전원이 참석한 의원총회가 열렸을 때 이재명 힘내라! 이렇게 외치던 응원들은 무엇이었습니까?
몇몇 언론은 드라마틱하다고 표현을 했지만 사실 저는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린 대로 아직 우리는 후진적 민주주의에 머물러 있다는 것을 실감했습니다. 아무리 제일 야당의 대표를 하는 정치 지도자라고 하지만 이런 파렴치 자범의 혐의를 받는 자에게 백삼십구 명밖에 되지 않는, 그러니까 과반수가 되지 않는 국회의원이 그 체포에 동의를 했다. 이건 뭘 의미합니까? 대한민국 국회는 솔직히 말해서 후진적 민주적 국회에 지나지 않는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민주당 원내대표 박홍근은 이재명 대표에 대한 체포동의안은 헌법 정신에 따라 당당하게 부결시켜야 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이 말을 무덤에 들어갈 때는 아마도 후회하지 않을까요? 이재명 체포동의안은 적어도 정의를 추구하는 이들이라면 당연히 동의를 해야 할 사안이었습니다. 그것이 문명국 국회의원들이 자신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재명이 저지른 범죄 대다수는 고의범으로서 아까도 말했지만 정치범이 아닌 자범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파렴치범을 국회가 보호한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만약 그가 억울하게 뒤집어 쓴 것이라면 사법부 판사들과 그리고 국민들이 가만히 있지 않았을 것입니다. 저도 거의 정책에는 반대하지만 저부터 가만히 있지 않겠습니다. 그런데도 박홍근은 오히려 윤 대통령을 꾸짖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대체 무엇이 두려운 것인지 국정도 정치도 내팽개친 채 대통령 선거의 경쟁자였고 원내 일당 야당 대표를 고소하는 데만 혈안이다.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인가요? 사실 이날의 하이라이트는 한동훈의 발언이었습니다. 한동훈은 대장동 게이트가 왜 자범들의 협잡인지를 아주 간단하게 요약했습니다. 성남 시민의 자산인 개발 이권을 미리 짜고 내정한 김만배 일당에게 고의로 헐값에 팔아넘겨서 개발 이권의 주인인 성남 시민에게 천문학적인 피해를 준 것이다. 그는 여기서 그 유명한 비유를 했습니다. 이렇습니다. 비유하자면 영업사원이 백만 원짜리 휴대폰을 주인 몰래 아는 사람에게 미리 짜고 십만 원에 판 것입니다. 여기서 주인은 구십만 원의 피해를 본 것인지 십만 원이라도 버려준 것 아니냐는 변명이 통할 수는 없을 겁니다.
한동훈은 또 이재명 시장 측의 위례 대장동 공모지침서를 남욱 김만배 등 일당과 함께 만든 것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아예 수험생이 시험 문제를 직접 출제하게 한 것이다. 참 재미있는 비유입니다. 한동훈은 이날 국회 연설에서 이 대표 대신 이재명 시장이라는 호칭을 마흔세 번이나 쓰면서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린 어디에도 민주당 대표 이재명의 범죄 혐의는 없다. 오직 성남시장 이재명의 지역 토착비리 범죄 혐의만 있을 뿐이다. 자, 표결이 끝난 뒤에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충격을 받은 친명계가, 친이재명계가 고민에 휩싸였던 일주일이 지난 것입니다. 언론 보도를 보면 친명계 지도부 의원들은 격앙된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기획 조작설이 나왔습니다. 또 개딸들이 이탈표 색출 작업이 있었습니다. 요란했죠. 개딸들은 자신들이 수박으로 찍은 비명계 의원들에게 부결표를 던졌다는 증거를 대라고 문자 폭탄을 벌였습니다. 심지어 정청래에게도 보냈다고 하더군요. 심지어 공천 탈락 살생부까지 돌았습니다. 결국 이재명이 나서야 했습니다. 민주당을 사랑하는 당원이라면 수박 명단을 만들어 공격하는 행위를 중단해달라. 그러자 개딸들은 전혀 다른 해석을 했습니다. 이 이재명의 말을 말입니다. 재명이네 마을 등 팬카페에 이런 글이 올라왔습니다. 용돈 안 줘도 된다는 부모님 말씀 같은 것 아니냐. 무슨 마음인지는 이해를 하지만 억지로라도 쥐어 데리고 나오는 게 자식 마음이다. 참 개딸들답습니다. 이재명의 개딸. 이 글을 쓴 이는 진짜 자신의 부모에게 어떻게 했을까요? 개딸들은 미국에 있는 이낙연을 겨냥해서 이낙연 영구제명 청원 글까지 올렸습니다. 아니, 이낙연 전 대표가 무슨 죄가 있는 겁니까? 그 글은 놀랍게도 아주 단시일 안에, 사흘입니까? 그 단시일 안에 오만 명 이상의 동의까지 받았으니 이제 이재명은 어떤 대답을 내놓을까요? 어쨌든 사일 이재명이 개딸들에게 공격을 중단해달라고 당부를 했지만 당내 내부는 지금도 끝없이 확산 중입니다. 이재명은 최소 서른한 표, 최대 서른여덟 표의 반란표가 나온 지 닷새 만에 페이스북에서 자제를 당부했죠. 명단 제작, 문자 폭탄, 제명 요청, 누가 이득 볼까요? 이런 제목의 글을 올린 것인데 사실 그 글도 문제입니다.
바로 이렇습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명단은 틀린 것이 많다. 다섯 명 중에 네 명이 그랬다고 다섯 명을 비난하면 한 명은 얼마나 억울하겠냐. 누명을 당하는 심정 누구보다 제가 잘 안다. 그러니까 자신이 지금 받고 있는 대장동 게이트를 비롯한 온갖 범죄 의혹, 이게 다 누명이라는 것입니다. 누명을 당하는 심정 누구보다 제가 잘 안다. 소고기 법카로 고기를 사 드신 아내 김혜경 씨에게 이 얘기를 해야죠. 누명을 당하는 심정, 내 처보다 내가 더 잘 안다. 어떻습니까? 그는 사태가 이렇게까지 된 데 대해 수박이 아닌데도 수박으로 몰린 한 명이 얼마나 억울하겠냐라는 질문을 던진 것입니다. 이재명은 그러면서 배제의 정치는 결코 통합의 정치를 이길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 또한 놀라운 발언입니다. 배제의 정치는, 마이너스의 정치는 통합의 정치, 플러스의 정치를 이길 수 없다. 그런데 온라인에는 수박 칠적이라는 명단까지 올랐습니다. 놀랍게도 그 명단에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낙연 전 대표는 물론 문재인 전 대통령의 이름까지 있었습니다. 이낙연 전 대표 그리고 문재인, 수박 칠적. 한편 이미 말씀드린 대로 친명계가 주도하는 민주당 혁신위원회는 당무감사에 권리당원 여론조사 결과를 반영하는 등 공천 물갈이를 위한 혁신안을 마련했습니다. 한편으로 뒤로 친명계가 독주하겠다 밀어붙이고 있는 거죠. 친명계 초선인 이해식 이 정당혁신분과위원장은 당의 공식 차기 총선 공천에서 비명계를 탈락시킬 준비를 나름대로 착착 해온 것입니다. 이재명의 팬덤 개딸들이 뜻대로 공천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훨씬 높아진 것입니다. 언론에 나온 한 재선 의원의 말이 이렇습니다. 문화대혁명 시절 모택동이 홍위병에게 당신들 분노가 정당하다는 뜻의 조반유리를 부추겨서 중국을 이십 년 암흑기로 끌고 갔다. 그렇다면 민주당도 앞으로 이십 년 암흑기가 온다는 얘기입니다. 말하자면 잘못된 팬덤 문화는 지도자들이 목소리를 내 억제를 해줘야 하는데 이재명은 전혀 그렇지 않으면서 오히려 이를 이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민주당은 당 내용을 정말 피할 길이 없어 보입니다. 총선은 다가오는데 설령 친명계에 서서 공천을 받는다고 해도 자 이제 이재명이 짐이 되면 그 리스크가 민주당의 리스크가 되면 설령 공천을 받는다 해도 낙선은 불문가지일 테니 말입니다. 그래서 당은 이미 쪼개지고 있습니다. 거의 모든 언론이 이 점을 보도를 합니다. 민주당이 쪼개진다. 이재명 사퇴론이 한편으로 확산되고 있는 것입니다. 당원 게시판에는 노골적으로 비명계가 이재명의 사퇴를 압박하고 나섰습니다. 대표석 물러나라, 이 얘기죠. 민주당 국민응답센터 게시판에는 삼 일 이재명 당대표 사퇴 및 출당 제명할 것을 청원합니다. 사퇴, 출당, 제명 다 들어있습니다. 이재명을 쫓아내라, 이걸 청원합니다. 라는 제목의 글이 게시되었습니다. 문파도 참지 않았던 것입니다. 작성자는 민주당이 이재명의 사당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신문에 보십시오. 민주당은 이재명이 사당이 되고 있다. 이런 칼럼이 있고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 민주당은 소수의 개딸이나 이재명 사당이 아니다. 합리적이고 올바른 가치를 추구하는 공당의 모습으로 돌아올 것을 강력히 요구한다. 물론 이 청원은 이낙연 전 대표의 영구제명 청원에 대한 맞불 성격이지만 실제 비명계 의원들 사이에서도 이 대표의 사퇴가 계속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재명이 그대로 있으면 총선에서는 참패한다. 이런 얘기가 돌고 있는 겁니다. 이재명의 사퇴만이 자신이 살고 당이 산다는 바로 그 믿음 때문입니다. 비명계 이상민은 라디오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민주당의 검은 먹구름의 일차적 원인은 이 대표의 사법적 의혹이다. 그러면 이걸 철저히 분리해야 되는데 당 대표직을 유지하면서 하기는 쉽지 않다. 그러자 처럼회 김남국은 라디오에서 이재명이 대표직을 내려놓지 않는다고 해서 체포동의안을 가결시킨다는 실력 행사를 보여준 게 과연 이게 할 수 있는 정치적 행동이냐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동지를 절벽에서 밀어버리는 것과 마찬가지였기 때문에 매우 부적절했다. 참 재미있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김남국 같은 초선 강경파가 보기에는 겉으로는 우리가 총의를 모아 이번만은 부결시키자 이렇게 해놓고 뒤로는 사바사바해서 이재명을 완전히 낙마시키자 이렇게 꾀를 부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든 그 동지 이재명은 지금 더는 나갈 길이 없는 백척간도에 서 있습니다. 자, 이제 국민의힘 전당대회 얘기 짧게 하고 마치겠습니다. 국민의힘 전당대회 투표가 지금 한창 진행 중입니다. 이틀간 실시된 모바일 투표율이 역대 최고를 기록했습니다. 언론은 어떤 후보에게 유리할지 기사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대개 정치 전문가들은 일 위인 김기현이 과반을 넘지 못해서 결선 투표가 실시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제가 헤아려 보니 거의 대부분이 그렇게 보고 있더군요. 한편 일부 여권 관계자는 초반 투표율이 높다는 것은 조직표가 많이 동원됐다는 뜻이라며 조직에 유리한 김기현이 일 차에서 이길 가능성이 높다고 평가했습니다. 자, 어느 말이 맞을까요? 어쨌든 많은 언론은 이번 전당대회가 다른 전당대회와 달리 결과를 예단할 수 없다고 썼습니다. 새로 입당한 권리당원들, 그러니까 이공삼공의 투표율이 왕창 높으면 아무래도 김기현에게 불리할 것이다. 아니다. 당 정체성이 일 등인, 그리고 당을 지켜온 김기현이 윤심을 등에 업고 이번에 일 차 투표에서 무조건 과반수를 넘는다. 어느 말이 맞을까요? 그런데 투표율이 높으면 결선 투표로 갈 가능성이 높다는 게 현재로서는 중론입니다. 투표율이 일정 선을 넘어서면 조직의 영향력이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지난 사 일에서 오 일 실시된 모바일 투표에 선거인단 팔십삼만 칠천이백삼십육 명 중에 삼십구만 칠천팔백오 명이 참여해서 이 투표율 사십칠 점 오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김기현은 일 차 과반 득표를 위해 계속 가겠다고 말을 했고, 안철수는 침묵하던 당원들의 투표가 높은 투표율로 드러났다고 말했습니다. 그것도 어느 말이 맞을까요? 어떻든 이번 전당대회는 다른 전당대회와 선거인단 규모와 그리고 투표율에서 큰 차이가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육 일일 전당대회, 이준석이 망해의 당대표가 되었던 그 전당대회에서는 선거인단이 약 삼십이만 팔천 명에 불과했죠. 그리고 불과 이 년 사이에 대선을 치르면서 선거인단은 약 오십만 명이 증가했습니다. 그 결과 수도권이 약 삼십팔 퍼센트, 영남권이 약 삼십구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해서 최대 승부처가 됐습니다. 더욱이 이번 전당대회는 백 퍼센트 당심만으로 결정을 합니다. 현재 울산의 지역구인 김기현은 안철수에 비해 상대적으로 수도권에 취약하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안철수는 부산 출신이지만 선거를 수도권에서 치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안철수는 보수 야당 출신이 아니어서 정체성에서 밀리고 있습니다. 굴러온 돌 이미지가 있는 것이죠. 언론은 최근 수도권의 나경원이 김기현과 연대를 해서 김기현이 수도권에서 선전할 수 있는 기틀을 마련했다고 썼습니다. 그런데다 김기현은 친윤을 배경으로 결국 당원협의회의 선호도가 높아 조직표 동원에 아주 월등합니다. 티케이에서 김기현이 압도할 것이다, 이런 예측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과연 이 차이가 결선 투표를 없앨 것인가? 아니면 안철수가 결선에서 다시 한번 김기현과 자웅을 겨룰 여지를 만들 것인가?
여기에 또 하나 관전 포인트는 이준석이 살아날 것인가 하는 점입니다. 당대표에 나선 천하람을 비롯해서 이른바 이준석계라고 불리는 이들 중에서 당 지도부에 오를 사람이 나올 것인가. 그러니까 김용태입니까? 그리고 허은아, 그리고 또 청년 최고위원회 출마를 한 이기인이죠. 이분들 중에서 당 지도부에 오를 사람이 과연 나올 것인가. 언론은 이준석을 지지하는 당원을 십오만 명에서 이십만 명 정도로 평가를 하면서 이들 대부분은 수도권의 젊은 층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이번 선거인단의 천이십, 십 대에서 이십 대, 그러니까 열아홉 살에서부터 스물아홉 살까지, 그리고 삼십 대와 사십 대를 합친 비율은 삼십이 점 사 퍼센트입니다. 오십 대 이십사 점 오육 퍼센트를 제외하더라도 육십 대와 칠십 대를 합친 비율은 사십이 점 공사 퍼센트이니 수적으로 열세입니다. 이런 판에 국민의힘 당원에게 특정 당대표 후보를 지지해달라는 부탁이 담긴 대통령실의 녹취록이 육 일 공개됐습니다. 사건이 터진 겁니다. 이준석계는 즉각 반발했습니다. 의혹이 사실이라면 김기현이 당대표로 되어도 비상대책위원으로 갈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게 경향신문 보도였죠. 대통령실의 전당대회 관여가 선을 넘었다는 주장입니다. 천하람은 이날 페이스북에서 대통령실 김기현 홍보글 전파 요청 음성 공개라는 경향신문 기사를 공유하며 의혹에 상당한 실체가 있어 보인다고 지적했습니다. 그 기사는 대통령실 시민사회수석실 행정관이 이 김기현 홍보물을 당원 등이 속해 있는 카카오톡 단체방에 직접 전파해달라고 요청한 사실이 알려졌다 하는 내용입니다. 이준석도 페이스북에 특정 후보를 언급한 적이 없다는 대통령실의 해명이 담긴 한 언론 보도를 공유하며 이렇게 썼습니다. 또 이름을 들었냐 못 들었냐로 국민들을 지록위마에 심판대에 올리는 거냐. 전 들었다. 김기현 이름. 참 이준석도 이제 선동에는 아주 능해졌습니다. 안철수도 대통령실의 전당대회 선거개입 관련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중대 범법행위라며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오늘 중으로 그에 대한 분명한 답변을 내놓지 않는다면 법적인 조치가 뒤따를 수밖에 없을 것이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당대표를 뽑는 전당대회가 이처럼 난장판이 된 것은 제 기억으로는 처음입니다.
모르겠습니다. 제가 청년 때 신민당의 각목 전당대회가 한 차례 있었죠. 전당대회는 같은 이념과 동질의 정책으로 모인 이들의 대회입니다. 일종의 축제죠. 그런데 이번 국민의힘 전당대회는 보수 정당의 전당대회는커녕 먹이를 두고 다투는 들개들의 싸움처럼 되어 있습니다. 누가 이렇게 만든 것일까요? 그가 누구든 민주주의를 모르고 정치를 모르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무엇보다 대중이 누구인지를 모르는 것 역시 자명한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